하루에 하나 건강한 한 접시. 매일 쌓이는 건강한 습관 지금 시작해요. 초록색 채소의 대표주자 브로콜리. 눈에 띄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먹는 사람은 피부도 맑고 몸매도 균형 잡혀 있죠. 오늘은 브로콜리 하나로 얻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건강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브로콜리의 주요 효능 3가지. 1. 피부를 지켜주는 항산화 작용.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피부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역할을 해요. 자연스럽게 맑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2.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식이섬유. 브로콜리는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은 채소예요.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고 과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죠. 식단 조절이 필요할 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3. 면역력을 키워주는 비타민C. 사실 브로콜리는 레몬보다 비타민C가 더 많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하루 한 접시만으로도 충분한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고 몸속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브로콜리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브로콜리는 간단하게 데쳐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채소예요. 하지만 좀 더 다양하게 즐기고 싶다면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세요. 1. 살짝 데친 후 올리브오일과 소금으로 간단하게 무쳐서 샐러드처럼. 2. 계란찜이나 스크램블에 잘게 썰어 넣어 영양 플러스. 3. 된장국이나 수프에 넣으면 자연스러운 감칠맛까지. 4. 냉동 브로콜리는 전자레인지에 돌려 바로 활용 가능. 영양소 파괴를 줄이기 위해선 익히는 시간을 짧게 또는 살짝 쪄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은 브로콜리의 건강 효능에 대해 소개해드렸어요. 우리 몸은 매일 먹는 음식에 진심으로 반응합니다. 식탁 위 작은 선택이 내일의 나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몸이 좋아하는 자연의 맛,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챙겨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루틴을 응원합니다.